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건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교회의 모임 가운데 주신 예수님의 말씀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십육 장 말씀에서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라고 베드로 한 사람에게 천국 열쇠를 주었다고 말하면서 그 천국 열쇠를 주었다는 것을 해석하는 말씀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니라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천국 열쇠를 주었다는 게 땅에서 매고 푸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하는 말씀이죠. 그런데 마태복음 십팔 장으로 넘어가 보면 땅에서 매고 푸는 권한을 누구에게 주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너희에게 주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땅에서 매고 푸는 권한을 베드로에게 내가 네게 주었다라고 하는 베드로에게만 준 것입니까? 성경대로 말하면 베드로에게 그 권한을 준 것일 뿐만이 아니고 또한 너희에게도 주었다고 하는 것이 십팔 장 말씀을 읽을 때 분명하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는 교회를 베드로에게 다스릴 수 있는 절대적인 권한을 주었고 그것도 또, 어, 형제를 용서하거나 형, 형제를 정죄하거나 저주하고 천국과 지옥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권한까지, 막강한 권한까지 베드로에게 주었다는 이야기와는 상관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상 천주교회는, 어, 교황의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어, 그 권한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 그 천주교에서는 신부를 뭐라고 부릅니까? 천주교에 다녀보신 분이 없으셔가지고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천주교에서는 신부를 뭐라고 불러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파더라고 부릅니다. 파더예요. 아버지예요. 근데 성경 말씀에 너희가 땅에 있는 자를 스승이라 하지 말라. 스승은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한 분뿐이시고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 너희 아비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죠. 그런데 아버지라고 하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절대적인 능력과 권력을 행사한 것이 바로 천주교의 신부의 제도이고 교황의 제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개신교에서 참 많이 부러워해요. 천주교회는 신부에게 절대적으로 복종입니다. 완전히 절대적으로 순종이고 복종이고 거기에 반대 의견을 낼 수가 없어요. 평신도가. 그러니까 그런 절대적인 권한을 가진 신부들, 그런 절대적인 존경을 받는 신부들을 개신교 목사님들이 얼마나 부러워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천주교에서 몰래 갖다 쓴 내용이 뭐냐 하면 개신교의 목회자들이 천주교회의 신도들이 신부를 아버지라 부르는, 파더라고 부르는 그걸 갖다가 우리도 그런 권한을 가지고 그런 존경을 좀 받고 그런 대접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가져와서 가르친 것이 뭐냐 하면 목사는 성도들의 영적인 부모다라고 가르쳤어요. 목사는 성도들의 영적인 부모다라는 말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땅에 있는 자를 너희의 아비라 하지 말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도 굳이나 목사가 성도의 영적인 아버지라고 권위를 부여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에게 거기에다가 십계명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신 말씀까지 더해가지고 육신적인 부모도 공경하고 영적인 부모도 공경하면서 절대적으로 복종하고 순종해야 한다고 가르침으로써 목사에게 아무것도 반기를 들지 못하도록, 반론을 제기하지 못하도록, 목사 말이 곧 법이요 명령이 되는 그런 시대가 있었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지금은 그런 시대가 조금 지나갔다고 할 수가 있죠. 그러나 목회자든 또 목회자가 아닌 다른 사람이든 일반 직분자든 장로든 평신도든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가 교회를 다스리려고 하고 또 일부 교회에서는 교회에서 교회를 건축하고 막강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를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며 다스리는 권한을 행사하려고 하고 또 그렇게 했던 그런 교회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교회는 사람이 다스리는 교회죠. 교황이 절대적인 권한을 다스리고, 가지고 다스리는 천주교회도 교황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스리는 그런 집단이고 조직이 되어버렸고 교회 자체도 하나님이 다스려야 마땅한데 하나님께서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고 예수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에게 십육 장에게 십육 장에서 내가 어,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누구의 교회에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내 교회라 하셨다면 그 교회는 누구의 교회입니까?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교회라면 누가 다스려야 합니까? 예수님이 다스려야 하는 거죠. 그런데 그 모든 통치권을 위임받았다고 사람이 다스리고 또 자기가 교회에 기여를 하고 봉사를 했다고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서 사람들을 다스리고 교회를 좌지우지하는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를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짐승이, 첫째 짐승이 나오고 둘째 짐승이 나와요. 첫째 짐승이 바다에서 나오는데 이 바다에서 나온 첫째 짐승이 어, 바로 어, 예수님께서 다스려야 하는 그 교회를 사람이 다스리는 큰 천주교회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땅에서 나온 둘째 짐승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어, 교회에서, 교회의 조직을 통해서 또 교회에서 예수님이 교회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교회를 다스리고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권한을 가지고 그렇게 행사하는 일들, 그것이 바로 짐승이 하는 일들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얘기가 성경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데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수, 지혜가 있는 자는 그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짐승의, 짐승의 숫자인데 그 지혜가 있는 자는 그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육백육십육이니라. 사람들이 모여서 사람 섬기는 게 바로 짐승의 숫자를 섬기는 거고 짐승의, 짐승을 섬기는 거고 바로 그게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왕 되신 분은 오직 그리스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어, 예수님 한 분밖에 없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누가 다스려야 마땅합니까? 주님께서 다스려야 마땅하죠. 여러분들, 우리의 가정을 누가 다스려야 합니까? 주님께서 다스려야 되라 마땅한 겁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각 사람의 인생을 누가 다스려야 마땅합니까? 주님이 다스려야 마땅한 것이죠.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신 말씀이 바로 천국 열쇠에 대한 말씀인데, 이 천국 열쇠가 뭐냐 하면 천국을 사는 생활의 열쇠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생활의 삶의 열쇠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천국 열쇠가 의미하는 바가 그것입니다. 너희가 땅에서 풀면 무엇이든지 매면 무엇이든지 매일 것이요 너희가 땅에서 풀면 무엇이든, 무엇이든지 풀리리라 하는 말을 권한을 가진 자가, 교회에서 권한을 가진 자가 용서하면 하늘에서도 용서하고, 용서하지 않고 정죄하고 교회에서 추방하고 버리면 영원히 천국에서 쫓겨나고 버림받게 될 것이다. 어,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천주교회식의 해석입니다. 그런 권한을 베드로에게 주었고 교황에게 주었다고 해석하는 것이 천주교의 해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땅에서 매고 땅에서 푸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우리가 분명하고 확실하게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말씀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말씀 십오 절부터 우리가 이십 절까지 말씀 읽었는데요. 천국 열쇠와 관련된 귀절은 십팔 절이죠. 어, 십팔 절에 에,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에, 마태복음 십육 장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라. 천국 열쇠와 매고 푸는 것을, 어, 말씀하셨고, 십팔 절 말씀 보면 십구 장, 에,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십팔 절이 천국 열쇠와 관련된 귀절이죠. 너희에게 주어진 천국 열쇠와 관련된 귀절입니다. 그런데 그 밑에 절 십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자, 십팔 절에 시작을 무엇라고 하고 있습니까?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리고 십구 절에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렇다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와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라고 하고 난 다음에 하신 말씀이 두 가지가 같다는 말이에요? 다르다는 말이에요? 똑같다는 말입니다. 중요하니까 다시 반복해서 얘기하는 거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는 중요하니까 너희에게 말하는 거다. 진실로라는 말이 그런 의미예요. 여러분, 성경에 진실로라고 하는 말이 나올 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물론 다른 성경을 읽을 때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읽어야 되지만 진실로라는 말이 나오면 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아, 이건 중요한 내용이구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말씀하시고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중요하니까 다시 반복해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니까 어, 마음에 새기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무엇에 대한 내용입니까? 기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십구 절 말씀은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와 진실로 내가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가 똑같은 말씀, 똑같은 내용에 대한 이야기라면, 어, 똑같은 내용이라면 십구 절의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면 십팔 절도 무엇에 대한 말씀입니까? 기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의 내용으로 보아서 십팔 절도 기도에 대한 내용이고 십구 절도 기도에 대한 내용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하신 말씀도 기도에 대한 내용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십팔 장에 기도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시기 전에 무슨 내용이 나옵니까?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 형제가 범한 죄에 대해서 나옵니다. 자, 형제가 네게 범한 죄를 범하면 그러면 너 혼자 가서 형제에게 대하여 권면하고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두세 사람의 증인을 데려가서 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고칠 것을 권면하고 그래도 말을 듣지 않으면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으면 이방인과 세리와 같게 여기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라는 말씀은 무슨 뜻이냐 하면 교회의 일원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교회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십육 장으로 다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에 보면은 아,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말한 베드로의 고백, 그 고백을 듣고 예수님께서 어, 네가 참 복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이것을 알게 하신 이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은혜로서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을 수 있는 믿음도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이 이 땅에서 성령의 인도함 받으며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가운데 인도함 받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가는 삶을 사는 그 생활 자체가 바로 천국 생활입니다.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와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회개의 세례를 전했죠. 그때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느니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전한 메시지가 뭐냐 하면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예수 믿다가 죽으면 가는 저 천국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그 즉시로부터 시작되어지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사는 생활과 삶의 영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메시지도 그렇고 예수님의 메시지도 그렇습니다. 지금 천국을 얘기하는 거지 나중 갈 천국을 이야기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천국 갈 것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내가 부족하지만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셨고 내가 이 땅을 떠나면 언제 이 땅을 떠나든지 나는 저 천국에 갈 확신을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믿음으로 주셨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분명한 성령의 보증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직접 주신 확신입니다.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있는 우리, 사는 우리들은 죽으면 천국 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살아요. 중요한 건 죽고 난 다음에 가는 천국이 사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구원받고 저 천국의 소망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천국을 살아야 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천국 열쇠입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열쇠. 천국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에 다른 사람이 들어가느냐 마느냐를 결정할 권한을 베드로에게 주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베드로에게 주었고 십팔 장 말씀에 너희에게 무엇이든지 매고 풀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풀리는 천국 열쇠를 베드로에게도 주셨고 너희에게도 주신 것이 뭐냐 하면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열쇠, 이 땅에서 천국 생활을 사는 열쇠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도 주셨고 믿고 구원받은 너희에게도, 십팔 장에 너희에게도 동일하게 주셨다는 얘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에서도 매, 하늘에서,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하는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땅에서 매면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말 그대로 매다라는 뜻과 붙잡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에, 땅에서 풀면이라는 말에 가, 있는 의미는 뭐냐 하면 어, 말 그대로 풀다, 풀어놓다, 놓아주다, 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 폐지하다, 없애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땅에서 어, 풀면이라는 뜻의 폐지하다, 없애다라는 의미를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땅에서 매고 푸는 것이 기도와 관련되어 있는 말씀이라면 십팔 장 말씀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기도와 관련된 말씀이라고 우리가 본다면, 그렇다면 어, 폐지하다, 없애다라는 말, 어, 땅에서 풀면이라는 말이 폐지하다, 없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건 무슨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기도를 하지 않으면이라는 의미입니다. 땅에서 매면이라는 뜻은, 말은 무슨 의미로 해석이 가능해요? 기도하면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어릴 때 많이 들어왔던 얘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기도줄 붙잡아야 된다. 기도줄 붙잡아야 된다. 기도줄 놓으면 안 된다라는 말을 어려서부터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오늘날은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기도원의 시대가 다 지나갔다. 예전에 기도원들 참 많았잖아요. 지금 저희 모교회, 모교회인, 제 출신 교회인 그 충주제일교회, 거기에 그 가금면에 큰 충주제일 기도원이 있었어요. 뭐 사실 지금 보면 날림으로 지은 건물이지만, 아, 팔십 년대 말까지, 구십 년대까지 거기에서 얼마나 많은 집회들이 이, 이루어졌는지 몰라요. 내노라 하는 유명한 부흥 강사님들 뭐 여름 겨울마다 거기에 와가지고 집회를 하고, 그때마다 사람들이 빡빡하게 와가지고 뭐 밥솥까지 들고 와가지고 밥까지 해먹으면서 그렇게 기도원을 찾아서, 어, 부흥회도 하고, 또 부흥회 끝나고 나면 밤 시간에 쉬는 것이 아니라 또 산으로 올라갑니다. 저도 산으로 올라갔었던 적이 있고, 가서 또 밤새도록 또 기도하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거기 보면은 시멘트로 요렇게 에, 가로 칠십, 세로 칠십 정도 될까요? 그렇게 시멘트로 해가지고 판을 만들어가지고 산에다가 사방에 곳곳에다가 다 놓아두었어요. 거기 가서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기도하라고. 그러면 밤새도록 주여 주여 하면서 기도했던 그런 기도 소리가 그렇게 울려 퍼졌던 기도원들이 전국에 수두룩했었어요. 오늘날 기도원들이 다 문을 닫았잖아요. 저도 언젠가 한번 오래전에 기도원을 가봤습니다. 벌써 오래전인데 몇 년 전인 것 같아요. 한 사 년, 오 년 정도, 어, 삼 년, 사 년, 삼 년, 아, 이 년 정도 됐을 것 같으네요.
아, 근데 기도원 가보면 다 폐허가 됐어요. 전부 다 폐허가 됐어요. 기도하러 오는 사람도 없고, 기도원에 안 와도, 기도원에 안 오면 뭐 집에서 기도합니까? 집에서도 기도 안 해요. 집에서도 기도 안 하고 기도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기도하는 사람도 찾아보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었어요. 근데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거, 땅에서 기도줄 붙잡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땅에서 기도줄 붙잡아야 천국을 사는 겁니다. 땅에서 풀면, 땅에서 놓으면, 땅에서 없애고 폐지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을 어떻게 하실지 모르는 거예요. 형제가 죄를 지으면 가서 권면하고, 혼자 가서 권면하고, 그리고 말을 듣지 않으면 두세 사람의 증인을 데려가서 권면하고, 그래도 말을 듣지 않으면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으면 세리와 같이 이방인과 같이 여기라나, 여기라고 하는 말은 교회에서 내쫓아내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 일원으로 절대로 받아들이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을 저주하고 미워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기는 하되 그 사람이 교회의 일원으로 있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죄를 짓고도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회개치도 못하면 교회 안에 들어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얘기를 하시고 난 다음에 십팔 장에 기도에 대한 얘기를 하신다면, 천국 열쇠에 대한 얘기를 하신다면, 교회에서 쫓겨나는 사람, 물론 긍휼히 여겨야 되고 불쌍히 여겨야 되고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이지만 어쩔 수 없이 교회에서 쫓아내고 교회 모임 가운데 참석을 못하도록 해야만 하는 사람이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니까 죄를 짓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니까 죄를 짓고도 회개치 않고 돌아서지 않는 거고, 하나님의 다스림, 천국 삶을 살지 못하니까 교회 일원으로 함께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교회에서 제외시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십팔 장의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진정 교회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진정 성도다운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만 됩니다. 우리 힘으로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희가 땅에서 기도줄을 붙잡지 않으면 절대로 천국 열쇠를 가지고 열고 들어갈 수 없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땅에서 기도줄 놓으면 절대로 천국으로 들어갈 수 없고, 그 천국은 죽어가는 천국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렸죠? 이 땅에 지금 천국을 의미하는 겁니다. 지금 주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주님의 뜻대로 사는 삶. 제가 아주 오래전 예수를 만나기 전의 일이에요. 전도사 시절에 있었던 일인데 참 사람이 꼬장꼬장하고 깐깐했어요. 명절 때 청주에서 명절 때 충주에 있는 집에를 갔는데 어, 일상적으로 입을 수 있는 옷을 싸가고 또 양복을 싸갔어요. 양복을 싸갔는데 어, 제 생각으로는 확실하게 일상적으로 입는 옷에 신는 양말하고 양복을 입을 때 신는 양말하고는 다르다는 개념이 있어요. 근데 우리 안사람이 옷을 챙겼는데 양복은 챙겼는데 양복에 맞는 양말은 챙기지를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명절날 아침에 양복을 입으려고 양복을 꺼내고 양말을 달라 그랬는데 흰 양말을 꺼내주는 거예요. 양복에다가 흰 양말은 맞지 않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이것밖에 없어? 그랬더니 이것밖에 못 챙겼대요. 제가 어, 머리가 확 돌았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것도 못 챙기고 말이야. 알아서 챙겨야지 그러면서 승질을 내고 다 집어 던지고 짐을 싸가지고 집으로 왔어요. 명절날 아침에. 아버지도 계시고 어머니도 계시고 내 동생도 있고 우리 제수도 있고. 그런데 그렇게 다 싸가지고 왔어요. 아, 그러니까 내 맘대로 안, 내 맘대로 돼야 돼. 뭐든지 내 맘대로 돼야 돼. 양말 하나 챙기는 것까지 내 맘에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건 누가 아내를 다스리는 거예요? 내가 아내를 다스리는 거야. 내 맘대로 돼야 되는 거야. 아내가 하는 모든 일도 내 눈에 들어야 되고 내 맘에 맞아야 돼. 내 맘에 안 맞으면 그냥 뭐 어떻게 하든지 화를 내든지 뭐 어떻게 뒤집어 엎든지 그래야 속이 시원한 거. 그거 가정을 누가 다스리는 거야? 자기가 다스리는 거예요. 교회 일도 내 맘대로 돼야 되는 거, 그거 교회를 주님이 다스리는 게 아니라 자기가 다스리는 거예요. 남편이 내 맘대로 돼야 되는 거, 아내가 내 맘대로 돼야 되는 거, 그거 사람이 사람을 다스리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람을 다스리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누구의 다스림을 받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도줄 붙잡고 천국을 사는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각 사람을 다스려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남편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를 다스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자식을 보고 화가 나는 게 자식이 내 맘대로 안 돼서 화가 나요? 주님 뜻대로 못 살아서 화가 나요? 여러분들이 자식을 위하여 기도하시되 자식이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자녀가 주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 마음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주님이 내 자녀를 다스려 주시기를. 내가 내 자녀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다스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자기가 자기도 못 다스리면서 자기가 자식을 다스리고 자기가 남편을 다스리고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바꾸려고 하니 그게 될성 싶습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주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는 은혜가 각 사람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이 내 남편을, 내 자녀를 다스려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다스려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천국 열쇠가 여러분 각 사람에게 주어졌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기도줄 붙잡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내가 완전히 꿇어 엎드려 복종하고 순종하는 인생이 되고 주님이 내게 왕으로 임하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는 은혜를 내게 베풀어 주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천국의 삶을 살기를 사모하고 소원하는 인생에게 이 땅의 하루하루의 삶이 참으로 예수 믿기 이전에 첫날보다 나은 복되고 기쁘고 행복한 천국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